대부분 그때 그랬죠.
가지고 네, 공부를 많이 못 하셨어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아, 자식들은 공부를 좀 시켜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음,
그 자영업을 하시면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삼남매인데 삼남매를 그러니까 밑에 남동생이 둘 있습니다.
음, 음. 삼남매 어떻게 되세요? 네, 장녀시군요.
그래서 네, 제가 장녀이고 그 K 장녀인데 그래서 그 맏딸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크셨어요.
아하.
그래서 이제 그 정성을 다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화여대 시험 보러 왔을 때도 그때가 12월 13일이었는데 1989년.
그러시겠네요. 예, 예. 그걸 다 기억하시네요.
네, 그날 이제 아버지가 대학 그 저희 법학관 캠퍼스에 이제 시험 보러 저기 들어가는 거 보시고 바깥에서 하루 종일 기다리셨어요. 시험 보는 그 법학관 앞에 시험 잘 보라고.
아, 네. 아,
그러니까 시험 보다가 이제 쉬는 시간 이렇게 보면은 바깥에 이렇게 기다리고 계셨던, 네, 그 기억이 추운데 그랬던 기억이 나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그 공부, 자식들 공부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되게 그 고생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또 이제 그 또 나름 이제 성공도 좀 하셔가지고 그, 예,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그때 제가 그 검사 그만두고 수사받고 이럴 때는 이제 은퇴하셔가지고 그 자식들이 다 서울로 올라와 있는 상태여가지고 그러면 그 자식들 근처에 조그맣게 내가 시골집에서 그냥 이렇게 텃밭 농사 지으면서 이렇게 좀 자식들하고
아버님 보이시고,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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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게 뭐 자식들이 저 멀리 오는 것보단 가까이 사시는 게 자식들이 좀 편하지 뭐 이런 생각 하셨겠지.
네. 그러셨어요. 그래서 네, 그렇게 이제 편안하게 지내셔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그 제일 믿었던 딸이 그렇게 돼가지고 아, 그 뭐 굉장히 힘들어하셨을 것 같아요.
손주들도 좀 보고 싶으시고. 예, 예. 안 봐도 딸 바보 아버님의 모습이 선하네요.
네.
<laughs> 장녀에다 또 너무 그 학창 시절 이럴 때 여리여리 하셨을 것 같아요.
그 말 잘 듣는 학생이었고 딸이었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리고 안, 이렇게 시키는 일 잘하고 저는 검찰에 있을 때도 막 이렇게 제가 막 나서서 막 이렇게 목소리 내고 막 이랬던 게 아니고 주어진 일 열심히 하던 검사였고 굉장히 규칙을 잘 지키는 법을 잘 지키는 법대로 막 이렇게 하는 검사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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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충성입니까? 윤석열 검찰! 그렇게 하면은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해도 된다. 저지해도 된다. 윤석열을 지키자. 마지막 윤석열에 대한 충성입니까? 윤석열 검찰! 그렇게 하면은 없어집니다. 가루도 안 남을 거예요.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을
안녕하세요. 드디어 윤석열 탄핵시키고 얼음공주에서 체포여왕, 탄핵여제에서 마지막으로 파면 여신으로 승진한 박은정입니다.
맞아요. 체포여왕. 아, 여신. 여신. 아, 여신.
야, 자기 마음이네.
너무 올려놓은 것 같아. 이렇게 신격화하면 이게 이제 전광훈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요게.
안녕하세요.
드디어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박은정입니다. 탄핵 심판 변론기일이 진행이 될수록 윤석열 측의 거짓말과 뻔뻔함에 국민들은 분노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윤석열은 바로 저곳 헌법재판소에서 반드시 파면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란 세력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그런데 이제 보니까 심우정 총장이 점점 윤석열 닮아간다.
아, 예,
윤석열도 그때 검찰총장 당시에 비위에 대해서 감찰을 하고 막 그런 뭐 국면에서도 안 그만두고 본인이 막 버티고 막 잘했다고 큰 소리치고 막 언론 동원해가지고 막 그런 의심이 들었잖아요.
예, 예. 버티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심우정 총장도 비슷하게 잘못한 거 없다는 저런 태도는 굉장히 윤석열스럽다.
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보니
안에서 준 박은정 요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은정 요원입니다.
일단
말씀드려서 진짜 결례고 이건 뭐 사실 좀 경우가 아니라고는 생각하는데 저는 의원님이 그렇게 무서워요.
네.
좀 무서운 사람은 맞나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매불쇼 출연 요청을 하셔서 너무 기뻤어요.
그렇진 않아요?
평소에 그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서 그런 이미지로 생각하고 계셔서 이번 기회에 제가 좀 저도 재미있고
아, 무서워. 네.
그래요? <laughs> 재미있고.
아, 재미도 있어요?
네, 재미있고 좀 부드러운 이미지를 좀
네. 네.
아, 이렇게 뵈니까
해야 되겠다 그렇게
네.
인상 진짜 좋으시다.
생각했습니다.
또 웃는 모습을 처음 뵙는 것 같네.
아, 솔직히 살면서 누구 웃겨본 적 없잖아요.
많이 있어요.
아이, 거짓말.
그리고 제가 법사위에서 그 정색하면서 하는 많은 말들을 되게 재밌어 하시고 웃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걸 누가? 아, 그거는 다른 의미죠.
기사 난 날.
비리와 그 문제의 핵심에는 김건희가 있습니다.
아, 예.
최근에 명태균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김건희 여사가 직접적으로 명태균하고 이렇게 국정에 관여한 부분들이 나왔어요. 그런 정황들이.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이나 뭐 수사와 상관없이 김건희에 대한 수사와 재판, 수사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된다.
그쪽에 또, 아.
그래서 김건희에 대한 출국 금지를 저희는 촉구를 했고
안에서 준 박은정 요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은정 요원입니다.
일단 그게 제일 웃기셨죠? 요원.
아, 예. <laughs> 제2의 바이든 날리면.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요원이었다, 의원이 아니고 그랬더니 저희 국회 측에서 그 요원들은 그러면 철수 지시를 하면 되지 왜 끌어내냐 그랬더니 아무 대답 제대로 못하고 그 변호인, 그 피청구인 변호인들도 서로 막 웃고 그러더라고요.
예. 맞아. <laughs> 맞아. 아니, 그러니까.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해도 된다. 저지해도 된다. 윤석열을 지키자. 마지막 윤석열에 대한 충성입니까? 윤석열 검찰! 그렇게 하면은 없어집니다. 가루도 안 남을 거예요.
특별한 인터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국회의원 나오셨습니다. 박은정 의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이게 있잖아요. 여러 번 보니까 막 정이 드는데 그 우리 방송 아닌 법사위나 헌재 앞이나 다른 방송에서 하는 그 모든 멘트가 있잖아요. 뭐랄까요? 아, 이렇게 사람한테 호감 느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당분간 방송 출연들을 안 하신다고 해서.
아, 그거는 왜냐하면은 윤석열 그다음에 탄핵 체포 국면, 그 구속 국면이 좀 매우 엄중해가지고 그런데 제가 윤석열을 잘 알기 때문에 그 공수처라든가 아니면 우리 이제 지지자 분들께서 어떻게 체포하고 어떻게 구속하고 또 수사가 진행돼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좀 답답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공수처도 또 중요한 직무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법사위에서도 그렇고 제가 좀 많이
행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권성동 원내대표 경찰이 과잉 대응했다. 윤상현 의원 아까 말씀드렸죠. 김민전 백골단을 국회에 데리고 왔습니다. 백골단 저 폭동 행위에 가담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국회에 백골단을 끌고 오는 국회의원이 있습니까? 조비숙 의원 저항권 행사라고 했습니다. 저항권 행사가 어떻게 법리적으로 폭동을 뒤에서 배후전을 한 것입니다. 뒤에 보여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전광훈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전광훈 목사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석동현 변호사 징계해야 됩니다. 이러한 법원에.
검찰이 사법기관이라고요? 아까 사법기관 어쩌고 운운하시던데 그동안은 또 헌법기관이라고 그랬었더니 뭐 이젠 또 사법기관이라고 합니까? 정신을 좀 차리세요. 정신을 차리시라고.
형사 사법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답변을 똑바로 하시라고요. 검찰이 사법기관이라고요? 아까 사법기관 어쩌고 운운하시던데 그동안은 또 헌법기관이라고 그랬었더니 뭐 이젠 또 사법기관이라고 합니까? 정신을 좀 차리세요. 정신을 차리시라고.
형사.